옛날 옛날에 목동 두 명이 살았어요.
어, 벌써부터 마이크 빨리 잡고요. 아, 우리 벌써부터 현타가 <laughs> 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도망가고. 뭐요?
뭐야? 너 누구야?
이 뭐?
너 뭐야? 너 뭐 하는 사람이야?
대본 이거 대본이었어.
어, 자꾸 어디 가는겨?
기다려.
아, 잠깐만. 나 지금 현타 오니까 잘 보여?
<laughs> 자, 뭐요? 이 우리 잘 보여?
우리 잘 보여?
우리 그 화면을 못 보고 있어.
자,
지금 저 핸드폰 갖다 줘.
자, 자.
이 저기 뒤에 있어. 핸드폰 갖다 줘.
일단 우리 소개를 먼저 하지.
이, 이 우리 이, 이 뭐요?
예, 우리 먼저 소개를 먼저 하겠다. 자, 넌 누구냐?
이 나 만수르요. 이 나 만수르요.
<laughs> 아니요. 너 만수르 아니요. 만수르요?
직업은 목자요.
아, 지, 이름이 만수르.
이, 이 만수르요.
직업은 목자.
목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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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는 뭐요? 나 이름 안 정했어.
이름도 안 정해왔어?
나, 나는 아이세 하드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세 하드.
아이세 하디요. 이, 이, 이.
아이세 하드고 직업도 목자요.
직업은 뭐요? 목자요. 이, 이, 이.
목자요.
구스누크뎁 아니요.
위. 구스누크nem 아니요.
구스누크뎁 아니요. 구스누크뎁 아니요.
자, 모세 아니요.
이, 이, 이.
자, 우리 새롭게 왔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근데 근데 이게 먹고 살기가 힘들어.
자, 반가워. 근데 아, 우리가 목자로서 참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
아, 이게 이게 코로나 때문에 양이 안 팔려.
어, 그렇지. 아, 그렇지.
이게, 이게 내가 지금 양 쳐야 되는데, 근데 잠깐만, 우리 우리 양 어디 갔지?
양이 안 팔려. 아, 자, 양 어디 갔지? 빨리 양 한 마리 잡아. 빨리 양 한 마리 잡아.
양 한 마리 잡아야겠다.
빨리 양 한 마리 잡아.
아유, 양 한 마리 잡아야겠다.
자, 지금 자기를 자, 혹시 자기인가 싶은 사람 한 명 있어? 자, 양 한 마리 잡아. 자, 지금 양 한 마리 오고 있어. 자, 양 한 마리 잡아왔고, 자, 왔어. 자, 여기 양이요. 핸드폰 내려놔. 핸드폰 내려놓고, 자, 넌 이제 양이요. 자, 안 알려줬어. 우리 <laughs> 알려주지 않고 저 즉석으로 하고 있는 거고. 자, 자, 써, 써. 자, 마스크. 아, 그래, 마스크를 하고 있어라. 자, 마스크 하고 있고. 자, 양이요. <laughs> 자, 양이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하면 돼. 자, 자, 어.
양이니까 이, 이렇게 하고 있어.
그렇지.
이, 이, 이.
어, 자, 그렇게 하고 있어.
고개 숙여. 나보다 어딜 높아져.
자, 어, 그렇지.
이, 이, 이.
야, 아니, 얼굴은 보이게, <laughs> 얼굴은 보이게 그렇게 하고 있어.
얼굴 보여. 얼굴 보여. 이, 이, 그렇지. 얘 잘 보여 이제 얘들아.
어, 자, 이제부터 시작하는겨.
잘 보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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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요.
자, 아무튼
이 양이요. 에, 에. 이, 이, 너 울어봐.
<laughs> 뭐야?
아니 어떤 양이 에 하고 웃어.
어, 뭐야?
매 하고 웃어야지. 다시 울어봐.
매, 자, 양이요.
너도 현타 왔어?
야, <laughs>
야, 너, 너 웃기려고 이러고 있는 나를 생각해 임마.
야, 우리 기분 알겠어?
야, <laughs> 야, 우리 기분 알겠어?
평소 우리 기분 알겠어?
내 쿠스, 너 쿠스누크 할 때 나 내 친구 팔았다.
너는 가면 썼어. 자, 다시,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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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메, 자,
씨. 야, 다시, 다시 한번 우는 거 보고 가야. 울어봐.
아, 진짜.
음매가 무슨 졌어요, 네가? 이? 아무튼 이거 아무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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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들 때문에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들어.
<laughs> 자, 아, 야, 야, 아, 아, 너무 힘들어. 말 너무 안 들어.
이? 말 너무 안 들어.
어, 돈도 안 나와.
내가 아니 울라고 했더니 음매하고 우는 쓸데없는 새끼.
<laughs> 이놈의 자식, 어?
쓸데없는 놈. 어? 가만 보면 생긴 것도 더럽게 못생겼어. 이?
그러게 말이요.
이?
어? 잘하는 게 보여.
그리고 수능 보러 가라고 했더니 일 교시 끝나고 도망 나왔어. 이 쓸데없는 새끼.
아, 일 교시 했어?
일 교시만 하고 나왔어.
야, 이 문제가 있구만 그냥.
그거 왜 했는 줄 알아? 그거 그 수능증으로 할인 받으려고. 이 쓸모없는 놈.
아, 이런 양 같은 녀석.
에이 멍청한 놈.
아무튼 요즘 우리 뭐?
어? 어 조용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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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숙여 숙여 숙이고 있어.
아, 뭐, 뭐 양이 한국말에서 놀랬어. 자, 숙여, 숙여, 더 숙여.
이, 이, 이 숙이고 있어.
겸손하게 있으라고 양같이.
이, 이.
자, 아무튼 계속하자.
어 계속해.
<laughs> 어,
너가 지금 자세 똑바로 여기 건방져. 이 다시. 자, 자 오케이. 한번 울어. <laughs> 알았어. 됐어. 잘했어.
내가 양털 밀려고 면도기 가져왔어.
자, 면도기도 갖고 왔어.
자, 밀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아주 양털도 값도 안 나가.
위. <laughs> 어, 값도 안 나가.
이 살도 이거 뼈다귀 완전 멸치여가지고 이거 고기도 못 팔어.
양고기도 안 돼.
이거 아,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에이, 쓸모없는 놈.
아, 진짜 문제가 있어. 아무튼 목자로 살아가는 게 참 쉽지가 않아.
에이 쓸모없는 놈. 쉽지가 않아. 아, 그래서 이 양이랑 조금 우리가 좀 대화를 나눠야겠어.
아, 참
이, 이. 그래서 그냥 그냥 하고 있어.
무슨 대화를. 어, 자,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자, 다음 할 차례야. 어, 어. 왜?
자, 목자들이 얼마나 힘든지 알겠어. 자, 나레이션 언제 말하는지 궁금해 죽겠어.
음, 음. 자, 나레이션 말해야 돼 지금.
자,
나레이션 말할 차례야. 뭐 하는 거요? 이, 이.
자, 밤이 되었어요.
음, 음.
어.
목동들은 열심히 양을 지키고 있었답니다.
자, 너가 지켜.
아, 아 졸려.
우리 잘게요.
아, 야, 네가 네 친구들 지켜. 아, 졸려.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아, 너무 힘들어.
그때
진짜 왜 이렇게 힘든지
아, 아,
갑자기
모르겠어.
아.
하나님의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났어요.
어?
어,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너도 놀라야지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놀라. 앉아 있어.
어휴 뭐야?
자, 숙여 있어.
어휴 엎드려 뻗쳐.
자, 엎드려 있어.
어휴 뭐야?
어, 그래. 어, 어, 어.
뭐야 이게 뭐야? 누구야?
자, 뭐야?
뭐야?
아니, 뭔 소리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뭐야? 이거 어디서 나서 뭔 개소리요?
개, 뭐 개소리요? 뭐 개소리요?
야, 뭐, 아이 얼굴이나 보이고 말하던가.
어야 뭐야 이거 노목사님 아니요?
아이, 야, 이거, 아이 비지 비지.
누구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 이게, 어?
이?
이거 얼굴, 아이 얼굴 보이고 말하시지 뭐 이렇게 뭐, 뭐, 뭐야?
뭐 하는 거야? 노목사님 아니요 이거? 뭐요? 뭐 다, 다시 다시 말해줘.
엄근진이요, 뭐야?
뭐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왜 웃어?
천사 왜 웃음 터졌어?
그만 웃어!
자,
천사 그만 웃어! 빨리 말이요. <laughs> 어.
오늘
오늘 뭐요?
오늘 어.
오늘 우리 우리 꼭대 망치는 거요? 지금 뭐 하는 거요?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오,
너희는 한 갓난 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오,
오.
이것이
그 한 번만 더 웃으면은 퇴출할 거요. 알았어? <laughs> 한 번만 더 웃어봐.
뭐 하는겨?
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당황스럽잖아.
무슨 표정이야? 앞에 걸 다시 말해야 될 거 아니요?
<laughs> 자, 아무튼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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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뭔 표정이요? 다시 다시 말이요.
아, 어, 아니, 너 알아들었어.
그냥 넘어가? 어, 어 알겠어. 어, 자,
천사들이 더 등장하여 하나님의 탄생을 축하하였어요. 그리고
오,
오,
분위기에 휩쓸려 목자들도 기뻐했어요.
오, 기뻐하래.
오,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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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우와, 이야, 이야, 어, 대사쳐 언제까지 신날 거예요?
아, 야, 야. 아니 근데, 근데, 어, 그렇지.
대사쳐.
아니 근데 우리가 왜 기뻐하고 있는 거지?
아, 뭘로? 뭐, 뭐, 뭐 구주가 태어나셨다는디?
어?
이?
구주가 어떻게 태어나셨다는 거지?
아니, 태어나는 건 어떻게 태어나고 어디서 태어났는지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태어나는 건 잘 태어났지. 태어나는 건 내가 어떻게 태어난 건지 설명해야 돼요? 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요.
어디서 태어났지?
이 다윗의 동네라든지 몰라 나도 잘.
아니 다윗의 동네?
이, 이, 몰라 다윗의 동네면은 뭐 베들레헴 아니요?
거기가 어디요?
이?
베들레헴? 그러면 우리가 베들레헴에 가서 어떤 아기가 우리의 구주인지 어떻게 아는 거지?
아니 몰라. 근데 뭐, 뭐 포대기에 쌓여 있고 뭐 구유에 놓여 있지 않겠어? 이?
아니 <laughs> 모른다더니 어떻게 다 아는 거지?
아니 몰라 나도 잘. 근데 몰라.
아, 머리가 똑똑한 거 역시 만수르요.
아까 아까 노 목사님이 얘기해줬어.
아, 천사 아니었어?
<laughs> 천사 아니요. 저거 저거 누가 천사라고 생각하겠어.
아, 아 그렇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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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자, 이.
아, 아 그렇지. 자, 자, 어, 우리, 자, 그럼 우리, <laughs> 아, 우리 그러면은, 아, 제가 아기 예수님이 나셨으니까, 자, 한번 <laughs> 아니, 아니, 아기 예수님이 나셨으니까 우리 한번 경배하러 가보자.
어, 그럼 예수님께 가보자. 왜 대사 안 치는 거예요? 자꾸 까먹는 거예요? 왜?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뭐 대놓고 보고 하는 거예요? 뭐. 가자.
자, 가자.
자, 일로 가자. 일로.
자, 출발. 자, 자,
자, 출발. 자, 자.
그렇게 둘은 아기 예수님을 찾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급히 달려갔어요.
너도 알려야지 양인데 임마.
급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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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히,
자, 같이 가지. 자,
어, 급히.
급히.
빠르게, 빠르게, 급히 달려갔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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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란 대로 해야지.
급히. 나 겨드랑이 땀 나는데?
하란 대로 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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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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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달리고, 달리고, 급히 달려갔어요. 계속 달려갔어요.
아,
양도 같이 달려!
양도 같이. <laughs> 야, 양도 같이 달리라잖아 나레이션 임마. 야,
하란 대로 나레이션이 주인이요.
어우 나, 어, 나 트름 나와 지금.
한 시간이 지나도 지치지 않았고 두 시간이 돼도 지치지 않았어요.
너 제대로 달리고 있는 거 맞는겨? 이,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화면에 안 나와.
나 화면에 안 나와?
시간, 여섯 시간.
이,
아, 그만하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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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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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해도 돼요? 야, 베들레헴 겁나 멀어. 이?
그렇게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 이분이 아기 예수님이시라. 자, 우리 경배합시다.
그런가 봐요. 지금 다 지쳤는데 물이나 한 잔 주시오. 물 좀 주시오.
마리아님, 물 좀 주십시오.
어, 마리아님 물 좀.
자, 좋습니다.
이.
자, 하늘에서는 아, 아기 예수께 영광.
야, 이건 이거는 똑바로 쳐야 돼.
어, 어, 자, 대사, 자, 어, 나 다 외웠는데 지금 자, 어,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오네.
대사 보고 똑바로 쳐야 돼요. 이, 이. 자, 어, 자, 찌셔. 어, 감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어, 자, 중요한 거, 더없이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평화로다. 와! 자, 우리 기뻐하면서 자, 자, 자 돌자 돌자.
와. 자, 돌아야 돼. 예, 양도 양도 도, 돌아.
야, 양도 돌자.
야, 기뻐하는 거요.
아, 기뻐하는 거야.
여, 너희도 집에서 기뻐요.
기뻐하는 겨.
이, 이 기뻐하는 겨.
기뻐하는 겨.
자, 이러면서 우리 슬슬 자연스럽게 나가는 겨.
자, 자, 야, 겨.
그리고.
이렇게 둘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뵙고 기뻐한 후 다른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답니다. 박수!